안녕하십니까, 박진원 강사입니다. 오늘은 강의안 제작의 이유에 대해서 강의하겠습니다. 화면을 보시면 목수가 한 명 있습니다. 제가 한 가지 비유를 들어보고자 하는데요. 대한민국에서 의자를 가장 잘 만드는 목수가 여기에 있습니다. 그래서 대한민국에서 가장 멋진 의자를 하나 만들어서 고객에게 이렇게 전달을 했습니다. 그런데 고객은 막상 이 의자를 받아보고는 안 사겠다고 하는 겁니다. 마음에 안 든다고 하는 겁니다. 왜 이런 일이 벌어졌을까요? 고객은 사실 어른을 위한 이런 딱딱한 의자가 아니라 아이들이 앉을 수 있는 좀 편하고 작은 그런 의자가 필요했던 겁니다. 이런 얼토당토 않은 예시를 제가 왜 들었을까요? 다음 장을 보시면 저는 순서를 좀 바꿔봤습니다. 목수가 대한민국에서 아무리 의자 만드는 기술이 최고라고 하더라도 사실 프로세스가 잘못되면 고객이 의자를 안 사게 되는 일이 발생하는 거죠. 그래서 고객이 이렇게 처음에 의자를 만들어 주기를 의뢰했을 때 화살표가 고객을 향해서 한 번 더 가야 합니다. 그래서 이 의자는 누구를 위한 의자인지, 왜 만드는 건지, 나무 소재로 만들면 괜찮은 건지 이런 것들을 대화를 통해서 좀 충분히 고민하는 시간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그리고 나서 의자를 제작하기 시작하면 고객이 원했던 것들이 충분히 반영이 되었을 테니까 고객이 사겠죠. 파워포인트를 통해서 강의안을 만드는 것 또는 보고서를 만드는 것도 이와 동일한 프로세스입니다. 그래서 저희들에게 강의안을 만들어야 하는 강사님들, 교수님들 또는 보고서를 만들어야 하는 신입사원분들에게도 가장 중요한 첫 번째 질문은 바로 왜 만들어야 할까? 왜 만들어야 하지? 가 첫 번째 질문이 되어야 합니다. 그리고 나서 파워포인트에 대한 스킬적인 부분, 어떻게 하면 빨리 만들 수 있을지라든지 단축키 사용이라든지 효율적인 제작 방법이라든지 그런 것들은 왜 만들어야 되지라는 질문이 선행된 이후 그 차후 문제가 되겠죠. 그래서 저는 강의안 제작의 이유를 크게 세 가지로 정리를 해봤는데요. 첫 번째가 바로 왜 만들어야 할까에 대한 깊은 고민 그리고 충분한 대화가 선행되어야 한다는 것이 첫 번째 포인트였습니다. 두 번째 포인트는 바로 강의안은 바로 artwork가 아니다 라는 것을 두 번째 포인트로 잡아봤는데요.
많은 분들께서 파워포인트로 뭔가를 만들어야 된다고 하면 제일 첫 번째로 하는 고민이 뭘까요? 보통은 이런 겁니다. 디자인을 뭘로 하지? 템플릿이나 뭐 괜찮은 레이아웃 없을까? 그런 것들을 상당히 저한테도 많이 요청을 해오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강사님들도 그렇고 직장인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런데 저희는 파워포인트로 디자이너가 되려고 하는 것이 아니죠. 강의안을 통해서 또는 보고서를 통해서 핵심 내용을 좀 효과적으로 잘 전달하기 위해서 만드는 것입니다. 그래서 두 번째 포인트가 바로 강의안은 artwork가 아니다, 미술작품이 아니다 라는 것으로 잡아봤습니다. 그렇다면 강의안이 미술작품이 아니라면 강의안은 뭘까요? 마지막 포인트가 바로 강의안은 소통을 위한 도구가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한 가지 비유를 들어보고자 하는데요. 제가 예전에 영어 강사로 짧게 활동을 했었습니다. 그때 많은 분들께서 영어를 잘하면 어떻게 해야 되나요? 많이 물어보셨는데요. 저는 이렇게 답변을 드렸었습니다. 영어를 잘하기 위해서는 영어 공부를 하면 안 됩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려 볼까요? 영어를 잘하기 위해서는 영어 공부를 하면 안 됩니다. 왜 이런 설명을 드린 거냐면요. 영어 공부를 하려고 하다 보면 문법적인 내용들, 그리고 이 문장이 맞는 문장인지 틀린 문장인지 고민하느라고 말이 잘 안 나오게 됩니다. 들리는 것도 잘 안 들리게 되고요. 그래서 영어 회화를 잘하기 위해서는 사실 영어가 언어를 위한, 그러니까 소통을 잘 하기 위한 도구라는 것을 빨리 깨닫는 것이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서 제가 미국 드라마나 영국 드라마를 좋아한다면 그것을 자막 없이 보고 싶다, 그런 마음으로 영어를 시작한다면 공부라고 생각하지 않고 자연스럽게 들으려고 노력해보고 자연스럽게 따라서 말해보고 그러면서 차츰차츰 자연스럽게 영어가 잘 되는 것이거든요. 소통을 위한 도구로서 말씀드리는 것입니다. 파워포인트로 저희가 강의안을 만드는 것, 보고서를 만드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파워포인트 자체를 만드는 것이 목표가 돼서는 안 됩니다. 저희는 파워포인트로 강의안을 만들어서 핵심 내용을 잘 전달하고자 하는 그런 마음에 좀 집중했을 때 자연스럽게 파워포인트 디자인이나 템플릿이나 화면 구성 같은 것들은 자연스럽게 잘 따라오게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저는 이렇게 크게 핵심 포인트 세 가지, 강의안을 만들어야 되는 이유, 그리고 강의안은 artwork가 아니다. 그렇다면 강의안은 소통을 위한 도구가 되어야 한다. 이렇게 세 가지 핵심 포인트로 강의안을 만드는 이유에 대해서 정리를 해드리고 싶습니다. 다음번에 또 기회가 된다면 어떻게 하면 또 효율적으로 잘 만들 수 있는지 구체적인 내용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